요즘에 혹시 기분이 처지고 무기력하시거나 만사 귀찮거나 하신가요? 기분이 처진다라는 건 이렇게 좀 다운된다라고도 하잖아요. 영어에서도 똑같아요. 제일 쉬운 말은 feel down입니다. 그래서 "Are you feeling down lately?" 이렇게 얘기하면 요즘에 기분이 좀 처지나요? 이런 표현이 되는 거고요. 여러분이 무기력하다 같은 경우에도 번역기에 돌리면 여러 가지 다양한 표현들이 나오는데 실제로 했던 표현 중에 가져왔거든요. I don't feel motivated to do anything. I used to love this and that, but I don't want to do that anymore. 예전에는 이것도 좋아하고 저것도 좋아했었는데 지금은 그런 거를 할 어떤 그 에너지나 새로운 열정이나 이런 것들이 생기지 않는다, 느껴지지 않는다. 그러면 이걸 한 단어 줄여서 unmotivated. 이 단어가 바로 무기력하다라는 단어의 대체가 될 수 있는 거죠. 만사 귀찮다는 여러분 한국어도 잘 풀어보면 그냥 아무것도 하기 싫은 거예요. 그죠? 아무것도 하기 싫다. 이거 어떻게 표현하겠어요? I don't want to do anything. 이거잖아요. 물론 이것도 다른 표현이 있지만 여러분이 환자한테 물어보실 때는 You just don't want to do anything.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. 붙여서 얘기해보면 Are you feeling down, unmotivated, or just don't want to do anything lately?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겠습니다.
여러분이 궁금한 의료 영어 회화 표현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강의 영상으로 제작해드립니다. 유튜브에서 산드라튜브 검색해주세요.